안녕하세요. 행복한 건강도우미 제임스 길입니다. 오늘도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보통 운동을 저한테 카스나 페북이나 인터넷으로 언제 운동하면 좋냐고 물어봐요. 근데 저도 막 경력이 좀 많이 부족하니까 한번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센터인데 때마침 대표님 운동하고 계시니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
제가 지금 질문이 있어서 왔습니다.
질문?
예, 우리 그 페북이나 카스 친구분들이 도대체 운동을 어떤 시간대에 좀 해야지 뭐 근성장이 조금 더 확실히 효과가 있나 이런 걸 여쭤보는데요.
어. 그, 제가 뭐, 저는 이제 뭐, 의사는 아니고요.
예. 예.
뭐, 그런다고 박사는 아닌데, 제가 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 지 올해로서 27년 차가 됐는데요.
네. 네.
저녁 늦게도 해보고, 요즘엔 최근에는 새벽에 공복에 운동도 해보고, 오전 때 운동도 해보고, 오후 때 운동도 다 해봤습니다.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뭐 아침에 운동하면 공복 상태에서 운동하면 근육에 있는 탄수화물이나 단백질을 간에서 쓰기 때문에 근육량을 잃는다고 표현도 하시고요. 어떤 분들은 혹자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오전에는 몸이 풀리지 않기 때문에 운동하면 부상을 당한다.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운동이 잘 되는 시간에 하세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오후 시간에 운동이 잘 되면 오후에 하시고, 나는 아침이 좋다고 그러면 아침에 하세요. 그게 우선이고요.
음.
두 번째는 꼭 지켜야 될 게 자기 직전에 바로 운동을 하면 수면이 잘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밤 11시에 웨이트를 격렬하게 하고 나면 새벽 2, 3시까지 잠이 들지 않아요.
음.
왜냐면 우리 몸이 피로를 회복하기 위해서 뇌가 깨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늦게 운동하는 건 솔직히 no인데요. 그래도 운동할 시간이 그때밖에 없다면 하십시오. 근데 저는 솔직히 여러분들이 건강을 위해서나 아니면 몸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면 저는 아침 시간을 권해드려요. Why? 저녁에는 약속 많이 잡히거든요.
음.
갑자기 퇴근하고 운동하려고 하는데 친구가 야 잠깐 보자 그러면 안 갈 수도 없고, 그러면 운동을 빼먹으니까. 근데 아침 일찍부터 전화해서 야 아침 먹자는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좀 아침 일찍 운동을 하다 보면 저녁에 쓸데없이 뭐 컴퓨터 게임도 안 하게 될 거고 TV 시청도 늦게 안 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아침에 운동하러 가려면 일찍 자야 되니까.
네.
그래서 솔직히 저는 아침, 점심, 저녁을 권한다면 아침을 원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가장 운동하기 좋은 시간은 오후 3, 4시라고 그럽니다. Why? 그때가 체온이 1도 정도 상승돼서 근육이 좀 릴렉스하다고 그럽니다. 아침에 눈 뜨면 좀 체온이 저체온이라서 근육이 풀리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그때는 센터 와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준비 운동 하고 나면 체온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정말 몸을 만드는 바디빌더들은 아침을 먹고 나서 바로 한두 시간 지난 10시부터 11시에 격렬하게 운동을 합니다. 그때 세포 분열이 가장 왕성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의 결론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편한 시간에 그리고 가장 운동하기 좋은 시간에 하는 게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셨죠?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오늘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예, 또 나중에 한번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대표님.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